지금 여기가 총 150개 호실이 나왔거든요.
150개요?
감정 가격 나온 거는 1,200억? 입찰하려면 현금 130억이 있어야 돼요. 여기도 내용 증명이 와 있네요. 미납고지서 같은데.
네, 밑에 많이 떨어져 있어요.
근데 진짜 넓긴 넓다. 옛날에는 여기가 그래도 엄청 애들이 많이 와서 놀았을 것 같은데 여기부터 여기 쭉 나온 것 같네. 1층도 거의 다 나온 것 같은데?
개인이 가지고 있더라고요, 보니까.
아, 개인이 가지고 있죠.
네.
조 회장님이라고.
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경매 트레이더 전사이트입니다. 오늘은 제가 부평에 나와 있습니다. 부평에 나온 이유가 무려 1,300억짜리의 공매 물건이 있어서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리고, 뒤에 보이시는 게 바로 이제 아이즈빌 아울렛이라는 곳이고요. 이 아울렛을 우리가 투자할 수 있는지 없는지, 그리고 이 상권이 어떻게 변했는지를 오늘 한번 심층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저만 나오면은 심심할 것 같아서 한 분을 같이 모셨는데 나오시죠. <laughs> 오늘은 미엘리님과 함께 이제 촬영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가볼까요?
가시죠.
자, 근데 주차장 바닥이 진짜 관리를 엄청 안 하는 것 같다. CGV로 연결이 돼 있고 사람이 없네요.
네, 횡하네요. <laughs>
입구부터 공실이 일단 보이고 있는데 폐업했다. 그래도 철거를 다 하고 나가셨네. 근데 들어왔을 때 확실히 느낌이,
버려진 놀이공원 같은 <laughs> 느낌이 들어서 무섭기도 하고 그래요.
일단 한번 내려가 볼까요?
네네.
여기도 망한 것 같죠?
오, 열려요.
여기도 공매 여기도 나온 건데, 여기랑 여기랑. 누가 계시네? 왜 있지 여기? <laughs> 지금 여기가 총 150개 호실이 나왔거든요.
150개요?
그래서 1층, 2층, 3층, 4층, 5층 여기까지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영화관까지 다 나왔고, 1층에 일부 호실, 2층에 거의 전체, 3층 일부 호실, 그리고 4, 5 이렇게 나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총 150개 호실인데 요게 다 해가지고 감정 가격 나온 거는 1,200억? 지금 최저가 진행되는 게 1,300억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입찰하려면 현금 130억이 있어야 돼요. 아, 여기도 나왔는데 확실히 엄청 오래된 것 같아요.
네, 3층보다 더 휑한 느낌이 강한 것 같아요, 2층은.
그런데 이렇게 보면 되는데, 이렇게 보면 돼요. 근데 진짜 넓긴 넓다. 옛날에는 여기가 그래도 엄청 애들이 많이 와서 놀았을 것 같은데, 이게 전형적인 시설 노후화와 상권이 바뀌면서 일어나는 현상들 같거든요. 여기도 내용 증명이 와 있네요. 미납고지서 같은데.
네, 밑에 많이 떨어져 있어요, 보니까.
그죠?
이런 데들이 왜 망하는 줄 알아요? 얘네들이 처음에 입점할 때 그 위층에 CGV처럼 집객시설들을 보고 들어오거든요.
네네.
근데 CGV가 지금 장사가 잘 안 되니까 여기는 주변에 이제 사람을 끌어와야 되는 상권인데 못 끌어오다 보니까 그런 게 나오는 것 같고, 구조를 보면은 그래도 1층은 먹고 사는 것 같거든요.
네.
왜냐면 브랜드들이 기본적으로 좀 들어와 있고, 그리고 2층이 지금 많이 안 좋은 것 같아요. 그래도 올리브영이나 이런 괜찮은 애들은 들어와 있는데, 아까 올리브영 없지 않았나?
네, 못 봤어요.
아, 나갔나 보다. 원래 사무실이 좀 있었던 것 같은데.
그럼 1호가 6개를 터서 하나의 사무실로 사용을 하다가 지금 나온 상태이고, 네.
치과 쓰고 있고.
그러면 임차인이 들어있는 곳도 있고 아닌 곳도 있는 거네요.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신탁사의 담당자한테 연락해가지고 확인을 한번 해봐야 된다. 뭔가 번영회인가 봐요. 이런 상가 같은 데 오면은 번영회가 있거든요. 이렇게 이제 임대를 하네. 1층으로 가볼까요? 이렇게. 아, 이게 요때까지만 해도 있었는데 사라졌다.
아, 감정평가할 때는 운영 중이었는데
그래도 이게 아울렛이라서 1층은 사람이 좀 있네요. 메가커피는 역시 사람이 많은가? 그래도 컴포즈 있네. 1층은 그래도 괜찮네요. 아, 이렇게 되어 있구나. 지금 여기부터 여기 쭉 나온 것 같네요. 1층도 거의 다 나온 것 같은데? 여기 아울렛이 하나 더 있네. 브랜드 아울렛으로 넘어갔나 보다.
안쪽으로 들어올수록 공실이 보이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근데 눈에 안 좋아 보이는 거를 좀 깨고 돈이 되는지를 보라고 항상 말씀하셨잖아요. 어때요? 여기는 돈이 좀 보이시는지 궁금합니다.
안 보여요.
아, 안 보여요?
얘 바꿀 수 있는 게 있고 없는 게 있는데, 아, 얘는 잘 안 보이는데?
네.
안녕하세요. 관리비 좀 여쭤보려고 하는데 공매 나온 것 때문에 물건 지금 체납된 곳이 좀 많나요? 관련 회사가 따로 있어요?
7층 가서 아마 여쭤보시는 게 더 말으실 네, 7층으로 가셔갖고 여쭤보셔도 돼요.
아, 7층으로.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150개 호실을 저희가 한번 쑥 둘러봤습니다. 지금 공매로 나와 있는 이 아이즈빌 아울렛, 확실히 김연아나 송연아처럼 아울렛들과는 분위기가 사뭇 다른 것 같아요. 실제 사람들이 여기가 2003년에 문을 딱 열어가지고 지금까지 운영을 하고 있는 거예요. 20몇 년 차가 됐겠죠. 근데 18년 이전까지는 영화관이 엄청 잘 돼가지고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왔던 그런 곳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패턴이 존재하는 것 같아요. 아이즈빌 아울렛도 이제 동대문이나 알만한 아울렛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데를 가서 찍어봤을 때 똑같은 현상이 일어나고 있다라고 보여지고, 왜 공매로 나왔는지를 아까 상인분들과 인터뷰를 해봤는데 느꼈던 게 있어요.
이전에는 되게 여기가 성행했고 많은 사람들이 주차하기 힘들 정도로 되게 활발하게 상권이 유지가 됐던 것 같은데 시간이 변함에 따라서 지금은 그만큼의 상권이 유지되지 않고 있다는 게 조금 아쉽기도 하고 남아있는 점포가 좀 안타깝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지방에도 이러한 아울렛들이 존재하거든요. 불 꺼진 아울렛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런 아울렛들이 존재하는데 그 이유가 키 MD라고 표현을 해요. 그래서 사람들을 집객시킬 수 있는 그런 MD를 중심으로 이런 아울렛을 꾸려가는데, 확실히 이 MD가 망가지면, 즉 영화관이 지금은 OTT나 우리가 대부분 핸드폰으로 많이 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산업이 패러다임이 바뀌었잖아요. 그러면서 그 흐름을 놓친 거죠. 그래서 그때 영화관 말고 다른 업종이나 이런 걸로 전환을 한번 했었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근데 확실히 이 물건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었던 거는 층별로 MD의 구성이 다르다. 그리고 층별로 이게 시대의 흐름이 좀 다르다라는 걸 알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어떤가요? 네.
근데 이렇게 큰 여러 개가 나와 있는데 이게 개인이 가지고 있더라고요. 보니까.
아, 개인이 가지고 있죠.
네.
조 회장님이라고.
네. 그래서 그게 너무 사실 신기했어요. 그리고 또 궁금한 거는 이렇게 나온 점포들을 하나하나 살 수가 있는 상황인 건지 이런 것도 사실은 궁금하더라고요.
아까 이해관계자를 통해서 얘기를 들었을 때는 이 전체 점포 중에 70% 이상을 이걸 시행했던, 이 건물을 지었던 사람이 가지고 있다, 관리를 하고 있다 라고 들었고, 나머지는 이제 분양을 했던 거죠. 그래서 한 사람이 그렇게 구조를 50% 이상을 가지고 있으면 관리위원회라든가 이런 상가를 관리하는 데에서 주도권을 가지고 할 수 있어요. 과반 지분을 갖고 있으면. 그래서 그렇게 구조를 짠 것 같고, 그리고 질문이 금액대를 이게 1,300억, 1,200억짜리니까 사실 우리나라에 이거를 현금으로 할 수 있는 사람이 130억을 없다 거의.
네, 보증금 네.
그리고 그 사람들은 이런 거 안 해. 그래서 쪼개서 하는 게 어떠냐라는 거잖아요.
네.
근데 쪼갤 순 있어요. 전략에 따라 좀 다를 것 같아요. 얘를 아예 쪼개서 분양하고 끈 털고 나간다 라면은 괜찮아요. 근데 이거를 쪼개지 않는 거는 지분이 그럼 점점 희석되잖아요. 그러면 관리가 힘들어져요. 과반으로 이걸 끌고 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거를 분할해서 안 하는 것 같다 인 것 같고, 제가 또 하나 질문을 드릴게요. 이 조 회장님은 지금 부자일까요? 아니면 공매로 나왔기 때문에 망한 걸까요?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상인 얘기나 관리사무소에서 들었던 얘기로는 이전에 시행사업을 해서 너무나 초반에 잘 되었기 때문에 그때 돈을 많이 벌었을 것 같지만 지금 현재 여기를 둘러봤을 때는 유지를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사람도 없고 점포도 공실이 너무 많아서 판단이 잘 안 섭니다.
잘 됐죠. 오케이. 이렇게 보면 어떨까요? 관점을 좀 바꿔서 이 건물을 지은 시행사의 입장과 또 상인분들의 입장은 다른 것 같아요. 근데 시행사의 입장은 저는 굉장한 부자가 됐다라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바로 이 핸드폰에 있어요. 핸드폰에. 우리가 2003년도에 땅값을 알아보면 됩니다. 땅을 굉장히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이게 무려 7,000평이에요, 땅이. 근데 여기가 부평구잖아요. 부평구에서도 진짜 핵심 땅이 있거든요. 지금 경인고속도로에서 나와서 바로 이어지는 땅이고, 주변에 청천 2구역이나 이런 재개발도 이뤄지고 있고, 그리고 옆에 또 아파트, 신축 아파트들이 들어오고 있고. 단순 계산을 한번 해볼게요. 2006년도에 이 주변에 땅 평당 한 200에서 300 정도에 됐었어요. 근데 지금은 22년부터 지금까지의 거래를 보면은 평당 1000에서 800이에요. 7,000평을 기준으로 해보면 7,000평 곱하기 평당 한 200, 140억대였어요.
지금 보증금이랑 비슷한 것 같은데요, 금액이?
그죠, 그죠. 근데 이게 지금 그냥 한 900만 원 정도 잡아볼까요? 거의 140억이 640억이 됐습니다. 근데 이게 땅만. 여긴 지금 건물이 있잖아요.
땅만. 네네.
그러니까 굉장한 가치 상승은 이뤄냈다라는 거죠. 원래는 이제 임대료를 여기가 1층에 보통 권리금이 이제 한 1, 2억 정도 붙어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옷가게들이.
네.
그 얘기는 그만큼 장사가 잘 됐다라는 거고, 그리고 임대료도 원래 한 1억에 500 정도였대요, 평균. 근데 지금 제가 봤을 때 한 5천, 3천에 250에서 300 정도 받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임대료가 일단 반토막이 났죠. 그러고 공실이 많아지면서 이제는 임대료 수익으로는 운영하기가 힘들어진 상황인 거죠. 그러면서 이게 악순환이 계속 되는 것 같아요. 아까도 오다가 보니까 여기 막 누수 있고 이랬잖아요.
네.
그런 거 보면은 아, 이게 확실히 공실이 많아지고 임대료가 낮아지다 보니까 악재가 계속 겹친 거예요. 타격을 크게 받은 거지. 그럼 어떻게 될까요? 건물이 관리가 안 돼요. 그런 걸 보면서 어쩔 수 없는 사회적인 현상 중에 하나인 것 같다라는 게 좀 느껴졌고요. 이거를 끊으려면은 결국 돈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이해관계인 분들과 얘기를 해봤잖아요. 우리가 또 미팅을 해봤을 때 제가 했던 생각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전 두 가지의 생각을 했었거든요. 삼성에 이건희 회장님도 그런 말을 했죠. 와이프랑 자식 빼고 다 바꿔야 된다.
다 바꿔라.
그런 상황인 거예요. 이걸 타개하려면 아예 건물 한 동을 진짜 요즘에 유행하는 그런 좋은 MD를 임대료를 완전 낮추거나 해서 들여와야 돼요. 그래서 시설비를 지원을 해주고 그 한 동을 살려서 이 동 전체를 낙수 효과를 보도록 만들거나, 아니면 이 건물을 그냥 밀고 여기에 맞는 걸로 다시 해야 돼요, 사업을. 그래서 얘기해 주신 게 이제 재건축이나 아파트 지으려고 준비하고 계신다라고 하는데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르죠. 사실 여기에는 이 삶의 터전을 형성하고 있는 이제 상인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이걸 해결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이 건물이 어떻게 될지는 저도 좀 지켜봐야겠지만 잘 해결이 됐으면 일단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또 이렇게 한번 같이 돌아보니까 어떤가요?
네. 사실 공매로 이렇게 아울렛이 나온다는 것 자체가 저는 신기했거든요. 150개나 나온 거를 본 것 자체가 신기하고 안에 내부로 들어왔을 때 그 히스토리를 찾아가는 것도 재미있고 나름으로 좀 저는 얻어가는 게 있다, 배운 게 많았다라고 네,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장점은 또 있는 것 같아요. 이 주변에 주차가 좋은 데들이 많이 없다 보니까 주차가 일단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아직도 1층에 최근에 또 명륜진사갈비나 이런 것들이 들어왔는데 그런 이유가 주차장이 좋아서, 접근성이 좋아서. 그래서 1층의 경우에는 메인 브랜드들은 살아있을 것 같고, 하지만 이제 상층부 2층, 3층은 영화관으로부터 직접적인 타격을 많이 받기 때문에 굉장히 또 힘든 상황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좀 해보고요. 또 궁금하신 거 있나요?
아울렛이 이런 식으로 나왔을 때 이거는 조금 어렵다고 보시는 상황인 것 같은데, 그러면 성공한 사례가 혹시 있는지 그게 궁금합니다.
성공한 사례가 있죠. 이 경매 사례인데 이 공매는 지금 150개만 나왔잖아요. 전체가 다 나왔으면 누군가는 샀을 수 있어요. 왜냐? 이 전체를 가지고 무언가를 시도해 볼 수 있는 게 있기 때문에. 근데 이렇게 구분 호실로 나왔을 때에는 예를 들어 한 층이 나왔다 그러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처럼 막 쪼개져서 나왔기 때문에 얘네들을 어떻게 해볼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이렇게 쪼개져서 나온 거에 금액도 또 커. 12억이 아니라 1200억이야. 이거를 누군가가 해결하기에는 힘들 것 같다 라는 제 생각이었고, 경매 사례는 조금 다르긴 했었어요. 주엽역 1번 출구에 붙어있는 이제 주엽역 3부 르네상스라는 오피스텔인데, 우연하게 제가 거기 살았었거든요, 옛날에.
오, 신기한데요?
근데 그때 몰랐어. 공부하다가 알게 됐는데 거기가 이제 토지가 한 450평인데 쇼핑몰 한 동을 경매로 낙찰받아가지고 밀어버렸어요. 그 위에 오피스텔을 지었습니다. 무려 800세대가 거기에 살고 있어요.
분양이 완판됐을까요?
완판. 자리가 좋아요. 그 당시에 제가 봤던 게 건물만 40억 정도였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 토지는 별도고. 그렇게 봤을 때 최소 몇백억은 벌지 않았나. 왜냐면 오피스텔이 거기도 억 단위이니까 기본적으로 그런 성공 케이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그렇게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워낙 이 땅덩어리가 7,000평이다 보니까 걔보다 거의 18배 되잖아요. 공사비만 몇 천억 들 것 같거든요.
좋은 사례 감사합니다. 공부가 됐어요.
제가 최근에 이제 짐 로저스의 책을 하나 읽었거든요. 명언이 하나 생각나는데 10년 안에 안 바뀌는 건 없다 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도 항상 이런 경각심을 가지고 트렌드와 사회적 이 구조의 변화에 따라가려고 계속 이제 공부를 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전사이트 채널을 통해서 이런 시대적인 변화가 경매나 공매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를 같이 한번 저희가 배워보는 스터디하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이 이 아이즈빌 아울렛에 올 상황이 된다면 오셔가지고 또 맛있는 음식과 커피 드시면서 상인분들의 매출의 <laughs> 증진에 도움을 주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좀 했었고요. 확실히 이 부동산은 입지가 되게 중요하다라는 걸 많이 느꼈습니다. 그래서 노후화 됐지만 제가 알고 있는 노원의 건영옴니나 완전 아파트 사이에 둘러싸여져 있고 그런 데들은 아직도 장사가 잘 되거든요. 그래서 부동산 입지가 제일 중요하다는 걸 한 번 더 느꼈고 또 트렌드가 있다는 거는 또 한 번 느낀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나요? 네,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까지 부탁드리면서 여러분이 또 경매를 하면서 어려운 부분이 있으시면은 고정 댓글에 저희 부자 친구들 경매 커뮤니티 톡방 링크를 넣어드리겠습니다.
알림 설정.
그래서 오셔가지고 궁금한 부분들 든든한 동료분들을 만나서 같이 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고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